아, 일곱.
약을 하나를 먹었어.
너 몇 시에 일어났냐?
여섯 시.
똑같이 생겼어. 어?
뭘 알아, 뭘 알아. 아, 그 할머니 보고 싶어.
보상면이고 나발이고 연대가 없을 것 같아. 야, Thank you, thank you.
오빠 부족해?
아니? 많은데?
그니까.
음, 양이 엄청 널널하네.
음, 맛있어?
아주.
맛있어.
면이 똑같은데? 면이 희한하다네.
그러네. 왜 좀 진한.
아, 잎살로 만든 국수래. 윈난의 국수래.
아, 진짜?
어.
음, 뭔가 면이 달라.
음.
떡국떡 느낌의.
어. 와, 신기하다.
잘 먹고 갑니다. 어, 어. 우와, 자자자자.
雁山那边是走不了，今天开始走不了了，都是自己徒步，都是在徒步。
我听过了。바로 식당 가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那个飞飞来寺的话，它是一个景区。
아, 好的好的. 여기서 먼저 밥을 먹고 바로 식당으로 가자.
아.
那我们要换。
야, 이거는 중국어 못했으면은 쉽지 않았다.
나보다, 나보다.
어.
그래서 그냥 바로 여기서 밥 먹고 바로 식당까지 가서 거기서 딱 현지인 말로는 네 시간 예상 걸어서.
어.
걸어 올라가는 게. 다 다른.
혼 그건 아마 한 시간 걸릴 거야, 내 예상.
여기서 식당까지는 얼마나 걸려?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어.
그러면은 해 떨어지기 전에 도착할 것 같네.
그러면 해지기 전엔 어, 갈 것 같은데?
그래서 아저씨가 엄청 좋아하셨어, 아까.
아, 진짜?
네 시간?
아,
아저씨가 배탈 나면 안 좋으니까 깨끗한 집으로 가재.
아, 아, 중국인들도 그걸 하나 보네? 좀 거르나 보네?
그럼 오빠. 어.
여기 마을도 귀엽네?
그치? 아니, 산속에 이런 마을이 있는 게 너무 웃겨.
여기,
큰.
你你们点菜吧，你们点女士点菜吧，你们喜欢点什么，我们什
可以啊，可以啊。啊
아,
么都可以啊。
啊好。啊，对对，不要吃辣的。
중국인들의 픽을 믿어보겠어.
어, 어. 난,
어,
어, 어.
난 선택 안 할래.
太油. 어, 이게 군인 퇴직했다는 정, 증명서.
아,
只是给一个倒车费的钱。
어, 공짜래. 어디 문표 이런 게.
아, 진짜?
어.
오.
아, 굉장히 있구나.
어르신 라끈하셨네.
아, 谢谢你太棒了.
<laughs> 타이빵.
没有没有没有，这个是缘分，也是缘分，是吧？
<laughs>
缘分。
어, 인연이다.
我
우리 인연이라 이렇게 만난 거다, 그지?
아,
你是四川的，是在当地的？
다리.
哪里的？
여기는 거리낌 없이 얘기하는 게 일상인가 봐.
어, 그냥 막 이렇게.
어. 뭐 상인들이나.
그니까.
어.
뭔가 옛날 느낌이야.
그치?
어.
완전 옛날에 버스에서 담배도 피고.
어.
<laughs> 오빠 알았어?
<laughs> 아, 막 아까 냄새 나더만.
봤어? 어.
来那个女孩，我加你个 微信
아니, 계속 폈어.
아, 진짜?
嘛。如果同路的话，南极路同路的话， 不是最好吗？
와, 엄청 큰데? 이게 뭐지?
你 直接时间啊。
여기 대표 음식이래. 여기 식당.
오, 아, 이 식당?
냄비에다가 깐, 그러니까 물기 없이 한 닭고기 요리.
我不我去了，我就在看那个。
아, 볶음 요리구나.
어.
아,
큰 거 할까 작은 거 할까 물어봤는데 사장님이 낭비하지 말고 작은 거 달라고.
네.
아, 좋아, 좋아.
아까
근데 이게
아, 어, 아, 이게 작은 거야?
말해서 어.
이게 작은 게 맞아?
<laughs>
아빠.
上齐了吗？
啊，上齐了没有
와,
어, 어, 다시 끈 거래.
了？
난리 났네.
多吃多吃菜啊，少少少吃
어, 많이 먹으래.
아,
少吃了。
好的，好的，叔叔。
好，好的，谢谢. 아, 이거 되게 맛있네.
妈过来不？
거마하게 먹었다. 다시 올라가 보자고. 가보자고.
我们是五个嘛。
와, 아, 谢谢.
对的。
맞아.
他抓的。
어. 우리 어디 팔려가는 거 아니냐?
보쌈.
<laughs> 야, 거의 일곱 시간 동안
일곱 시간 이동했다고?
어.
这是让我们少走
그러네,
여기가
一些。
여덟 시에 출발.
근데 여기가 진짜 오기 어려운 산이긴 하더라.
어.
아, 그래?
십육 년도 글 보면 진짜 비지의 메리설산 뭐 이런 식으로 글이 있어요.
어. 아, 그래? 어.
근데 하바도 이런 식일 거 아니야? 그럼 만약 하바까지 갔으면 더.
음, 하바는 더 할 것 같아.
<laughs>
하반, 어.
하바는 더 심해.
걷기 전에 침 다 빠진다잉.
그러게.
<laughs>
어, 걷는 게 쉬울지도. 아, 그냥 걷기 전이니까.
응. 아, 여기서 시작이구나?
这个大路哎，
음. 와, 덥다.
와, 진짜 덥다. 오케이. 가봅시다. 谢谢. 谢谢. <laughs>
哎，看时间呢。
어.
그래도 사천 대까지는 안 가네.
핫스프링?
아, 이제야 산타는 느낌 난다잉.
哎，不感谢，
<laughs>
应该的，应该的。
인가다. 당연해.
然后进那个一公里，
와, 이렇게 더운데 설산이 있네.
然后直接就那个学习。
이야, 절경이구만.
你干支是干。
응?
저분이 힘들어 배.
아.
근데 너무 대단해. 어, 막 뒤에서 보면 비틀비틀 하시거든?
응.
근데도 막 이렇게.
<laughs> 아, 빡센데?
야, 하, 두 번째 보급소. 야, 메리메리 쉽지 않다. 와. 아, 여기 아까 에너지젤 막 있던데.
아, 그래?
어, 이거 보니까 여기 트레일 러닝 하나 봐.
아, 하나보다.
아.
여기 씨피로 잡고 이렇게 하나 보다.
미쳤네.
어, 메리 백이네 이름이. 하, 씨피 미쳤네.
그러니까.
这多少多少钱？
<laughs>
十块在哪里扫一扫？
뚜껑.
너무 맛있는데? 이거? 여기 이쁘네.
그니까.
결계 쳐놨어. 그, 어, 그 절처럼.
한국에서 봤던 게 이제 나온다. 아, 별게 별.
이 결계를 뚫고 가면 신성한 곳이 있나? 아니, 나는 여기서도 인터넷이 뻥뻥 된다는 게. 아, 숲이 을씨년스럽네.
날이 밝아서 다행이지.
어. 와, 메리 설산이래. 와, 야, 높긴 하다. 야, 미쳤는데? 엄청 높다. 와, 야, 장관이다.
자,
어, 멀리 온 보람이 있네.
마음에 들어하니 고맙습니다.
중국 미쳤네. 하, 야, 와,
액자. 메리
좋지 보이네. 그러니까 또 할만하다잉. 아, 좋다. 와, 씨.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laughs> 아이, 당연하지.
오빠 괜찮아? 식당 갈까?
코스가, 산세가 미쳤다잉. 홀리 몰리. <laughs> 왔구나, 오태식이.
말이야.
마을을 왜 요따 지어놨냐? 와,
내가 보고 있는 게 맞나 싶은.
이거 패키지로 만들기도 힘들 것 같은데?
지금 냄새, 지금 냄새 맡았어요?
그래? 아니? 너 인증냄.
他走。
마지막 인증샷.
아, 아 어떻게 시간 딱 맞았네.
그러게.
雪山，啊，这这边那个雪山，三二一。
这个位置还是拍那边。
와.
어느 뭐야?
어, 왜 이렇게 귀여워? 우리 계속 직진이잖아.
아,
아니, 마트도 있네.
아,
뭔가 일본 느낌이야.
그러게.
어.
일본과 중국을 좋아?
와. 저렴해서 사람이 여기로 몰렸나 보다. 와. 숙소 나쁘지 않다.
난 너무 좋은데?
응. 여기가 얼마라 그랬지? 아, 좋네. 고생하셨어.
백오십삼! 일 박!
오.
완전 괜찮!
그러면 삼만 원도 안 하는 거네?
어.
와.
그치, 완전 괜찮지.
야, 여기 숙소 view가 지리고요. 이야.
대박.
야. 구름 미쳤구만. 커피 있는데 가볼까?
오, 좋은데?
커피 있지 않을까? 여기 사장님 재밌게 사시나봐.
맞아.
어, 맛있게 생겼다.
냄새가.
现在我们去走一下，就弄那个线，
진짜 투투투투투투투 뭐야? <laughs> 음.
아, 맛있다.
去踩一下线来。
음!
음, 얘는 쌀이 똑같아.
어, 진짜로.
음. 여기 마을 진짜 신기하다.
이런데도 다 좀 산다.
아니, 어디는 현대식 건물이고 어디신, 어딘 옛날식 건물이고.
맛있는 거 진짜 파네.
여기 마트 열었네.
너 카페 같은데?
미니메이드.
어?
커피 한 잔 해마라.
어, 미쳤다. 해마라가 아니야, 해야지. 와, 뭐냐?
네,
직접 지으셨대.
어,
微信收款三十元。
엄, 엄청 잘 돼 있다.
너무 잘 됐어.
응.
화장실도 커피 마시고 화장실 한 번씩 들렸다 가자.
그래.
딱이다.
각이다.
아, <laughs> 온갖 동물 다 있음.
내 말이. 동물원 온 것 같아. 아!
<laughs> 아니, 오늘도 덥겠는데?
아, 나 지금 벌써 더워.
이런 햇빛에 어떻게 얼어있지?
어.
저렇게 얼어있는 거잖아.
어? 우와.
아.
근데 약간 평평하게.
올챙이 오랜만에 본다.
물이 너무 깨끗해.
그러게.
올챙이가 그렇게 맛없다는데.
아, 나도 안 먹어봤어.
어, 완전 오솔길.
맞아.
네.
어, 야, 씨. 너무 좋은데, 계곡?
그니까. 아니, 물이 진짜 맑다.
그러게. 와, 아니, 물이 어떻게 이렇게 끝도 없이 나오냐? 가자. 와, 엄마. 야, 그냥 시원하다, 시원해. 와.
이 나무 그거 아니야? 파묘?
엄청 높아.
산신령나무? 바닥이 많이 깨졌네. 야, 야, 이거 멋진데? 나무 밑둥? <laughs> 귀엽네. 완전 정석적인 다람쥐다.
진짜.
생긴 게. 그 바람의 나라 다람쥐.
귀엽게 생겼어.
오냐? 아, 아 따가.
오.
<laughs> 아니, 손톱이.
물었어?
손톱이 엄청 날카롭네.
아,
<laughs> 아, 이 숲 감성이 미쳤는데?
그니까.
와.
진짜 숲이야.
어. 요런 데서 백패킹하면 재밌겠다.
어.
와, 텐트 치고 탁. 어우, 살짝 허기지네.
나도 빵 먹고 싶었어, 계속.
빵 먹고 싶어. 열어볼게요.
야, 카스테라 잔뜩 놀렸다잉.
어, 좋아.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이틀 안 반 선수가.
<laughs>
음, 치즈케이크인데?
그래?
음, 음.
오히려 좋네.
오히려 좋네.
얘네 약간 위협적이다.
그, <laughs> 어.
생각보다 귀엽지만은 않네. 아니, 여기까지 왔을 때 살짝 쫄았어.
<laughs>
<laughs> 아니, 갑자기 이렇게 달려들면 어, 어, 또 왔어?
쟤는 손톱. 어, 어, 뒤에 왔어, 여기.
사방으로 공격하려고?
손톱이 날카로워. <laughs> 귀여워.
아, 근데 시간이 너무 다가와서 방이 없을 수도.
오, 이거 왔다. 공격할 것 같아, 씨.
그냥 공격 태세야 지금.
하고.
다시 잡았잖아.
넥슨 다람쥐를 줘. 호다닥 가보입시다.
하다가 가보입시다.
아, 요거 점 아니구나. 길이네, 여기가. 전망대인 줄 알았더니. 와.
와, 왼쪽 봐.
와, 야. 야, 저거 뭐야. 와, 미쳤는데? 저쪽인가?
소리가 들리지?
아니, 얼어있는 데가 저쪽이니까.
어,
와, 저긴가 보다.
와, 일단 가봐야겠다.
응.
일단 가보자.
와, 와, 이거 누가 만들어놨냐?
그니까.
와, 진짜 미쳤다리.
근데 이게 약간 얼날씨가 아닌데 저기 이렇게 딱 얼어있어.
그니까, 어, 지금 너무 따뜻하잖아.
신기하게. 그니까.
아니, 여기는 꽃 피어있고. <laughs> 어, 와.
그니까 여기 꽃 피어 있고 여기 얼음 있고.
<laughs>
아.
반갑다, 반가워.
응.
你碰到那个小女孩，
<laughs>
아.
再请一个向导，当地向导村 民，要八百块钱，
아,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
아.
八百块钱的，等于是如果我们几个人都漂亮了。
<laughs> 谢谢.
谢谢.
<laughs> 빠빠이.
여기 여기 오고 더 예뻐졌다.
아,
<laughs> 그치?
여기서부터 또 세 시간 걸린대. 그리고 뭐 농촌 같은 데 있는데 밥 먹을 것도 있고.
아, 그럼 빨리 빨리 가야겠는데?
아, 好的,谢谢.
다리 감성 좋은데? 와. 아니, 여기 view가 왜 이러냐? 와, 씨. 미쳤나? 와. 저분들 백패킹 하신 건가 봐.
뭐 텐트 같은 게 보여?
매트랑 이 밖에 보이네.
어.
야, 여기서 백패킹 하면 제대로다, 진짜.
그러니까.
와.
말다 말.
와.
그러니까.
리얼 화덕 감성 미쳤네. 야, 저걸 라면 쌓아놓은 것 봐. 야, 여기 쌓아놓은 것 봐.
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탕에 밥 팽을 해서 삼십 원.
왜?
어, 이거인가?
这米
米饭是有的。
아.
饭包括了吧？
嗯，对，三十块钱。
아, 그럼 이거 하나에 라면 하나?
아, 좋아. 근데 다들 노란색을 많이 먹었어, 내가.
근데 중국 빨간 국물은 맛이 달랐어.
이게 수완라, 이게 약간 시큼하고 매운 거.
아, 이걸로 먹었어, 다들?
이거 무슨 맛이지?
아, 뜨거운 거 봐라.
어?
어때? 약간 내장 같은 거 있지?
어.
내장고기야. 내장 파도 근데 다 먹을 수 있어?
아, 맞네. 아, 그네. 여기 선지도 들어가고 하니까 양평이네.
어.
여기서 해. 어, 여기 깨들 줄이야.
어. 아, 냄새가 좋네. 어, 신라면 냄새인데?
한번 맡아볼게.
아무튼.
응.
저 먹을래요.
음. 나무까지 맛나.
나무까지?
음.
나무까지 맛이 뭐야? <laughs> 맛 없다는 뜻이야?
맛 없다는 뜻?
그리 완벽하진 않아.
근데 나 원래 중국 라면 별로 안 좋아해.
음.
나도 옛날에 진짜 안 좋은 기억이 있어.
응. 다 버렸어.
나무 껍질 향 나. 우드 향. <laughs> 아, 여기 좋았다.
여기 좋았어.
와. <laughs> 건너가야 되는 것 같아.
건너가야 되나?
야, 대륙이긴 하다. 와.
아, 야, 저건가 보다.
뭐야?
응. 어, 얼진 않았네.
대박.
아, 야, 멋지다. 폭포가 엄청 많아.
그러게.
와. 근데 밑에는 얼어있고 또 밑에는 호수고. 이게 뭔 일이냐? <laughs> 야, 오랜만에 눈 본다잉. <laughs> 대박이다. 와, 씨. 의의가 없다, 의의가 없어. 와.
호수가 너무 맑아.
어. 야, 사진 한번 찍자.
찍자.
어. 야, 여기가 이 정도면은 내일도 예사롭지 않겠는데?
내일도 새롭지 않을까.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응. 야, 숙소 돌아가자. 아, 좋았다.
아, 나, 나 오늘 힘들었다.
어?
나 오늘 힘들었다.
오늘 힘들었다고? 내일도 힘들걸? <laughs> 아, 아, 아. 수고하셨어.
수고하셨어.
와, 완전 생정글이다. 보물 나올 것 같아.
우리가 들어오려고 들어온 건 아니고요.
우리 좀 내보내주셈. 집 가는 길 미쳤다잉. <laughs> 우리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야, 씨. 야, 우리 비상식량 있지?
있어. 그 빵 안 뜨는 거.
오케이.
빵 안 뜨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텨야 될 수도 있으니까. 어? 느낌 있잖아, 여기.
수술한테 전화해. 수술.
<laughs>
수술한테 전화해.
우리가 어디서부터 잘못 온 걸까?
그니까.
아니, 아까 중간에 내가 못 본 길이 있었거든요?
어.
아, 이 나무들이 막 쓰러져 있는 데가 있었어.
어, 사진 찍고 우리가 방향 잘못 잡은 것 같아.
맞아, 잘못 잡은 거야.
산삼?
한번 해봐? 근데 약간 색깔이 좀.
이거, 이게 산삼 느낌 아니야?
아, 해봐?
잎이?
해봐?
한 번 파봐. 뽑아봐.
모르. 어, 이런 거 잘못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어. 아, 만지지 말자.
가자, 가자, 가자. 만나면 안 돼. 다 죽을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어? 또 막혔네? 여기로 빠져보자.
아, 이거 산삼 맞네.
어?
<laughs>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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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야, 어야야, 오, 아우, 아우.
오예예예예.
내일 완전 절벽이야.
절벽이라고요?
어. 여긴 못 내려가겠네.
내가 봤을 땐
어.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면 길이랑 만나.
응.
어, 한번 가보자.
가보자.
<laughs> 씨.
절벽이었어, 그냥?
어. 갑자기 재밌어지네.
그러니까. 어드벤처 가네.
<laughs> 어, 여기도 족적이 있는 느낌이 있는데?
여기 못 가.
아, 그네.
길이 저기 같은데.
어.
돌아가자, 우리. 여기 길이 없어.
좀 걸음을 재촉해야겠다.
그러니까.
오. 와, 갑자기 어려워지네.
그러게.
오. 야, 여기 건너면 될 것 같아. 씨. 미쳤나. 와. 아. 어, 절로 가면 될 것 같다. 여기 돌 해놓은 거 보면 또,
여기를 건너야 돼, 우리?
어,
어떻게?
일단 올라가 보자. 뭐 있지 않을까?
저 다리 있다.
어이, 어이,
다리 있다.
야오. <laughs> 어, 어. <laughs> 어, 아, 됐네. 야, 재밌다잉?
아, 살았다.
<laughs> 이거 빙어 보러 온 게 아니라 정글 트레킹 하러 왔네. 와. 아, 됐다. 표지판 있다.
여기 no entry다 분명.
<laughs> 와, 뭐라 적혀있는지 한번 보자.
백 퍼센트. 이 정도 사이즈는 아니지.
맞네.
No entry야?
우리 아까 이거 봤거든.
어, 안전 제일 진입 금지.
아니, 아까 이거 봤어요.
아, 그래? 진입했네, 우리?
진입해버렸네.
근데 우리는 어긴 게 아니라
<laughs> 맞아. 야!
땅으로
야오! <laughs> 좋았다.
좋았다.
아. 야호. 오등완. 오늘은 끝.